맑고 차가운 시냇물을 끼고 있는 벅아이 노천 온천은 중부 캘리포니아 산속에 조용히 숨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문을 듣고 찾아오지만 아직까지는 적당하게 붐비고 분위기 또한 만점입니다. 백사십 도에 이르는 뜨거운 온천수가 바위를 타고 내려오면서 백십 도 정도로 식어 온천욕에 아주 좋은 온도를 유지합니다. 차갑게 흐르는 시냇물 옆에 있어 냉탕과 온탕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묘하게도 온천탕이 바위 밑으로 파여 있어 자리를 잘 잡으면 굴 속에 들어간 느낌입니다. 온천수는 헤아릴 수 없는 각종 미네랄이 녹아 있어 피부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벅아이 온천은 물 온도와 탕의 깊이가 적당해서 몇 시간이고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해가 지는 저녁이 되어도 많은 방문객들이 느긋하게 온천욕을 합니다. 온천장 옆에는 높이 자란 침엽수 사이로 아늑한 캠핑장이 있어 며칠이고 쉬어갈 수 있습니다. 키 큰 나무 아래 자리를 펴고 있으면 바람소리와 새소리가 들리면서 저절로 자연과 동화되는 그런 기분입니다. 물론 맛난 캠핑 음식들을 빼놓을 수 없죠. 미리 준비해온 재료를 이용해서 멋진 메뉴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벅아이 온천장은 중부 캘리포니아의 브릿지포트 인근 Toiyabe 국유림에 있습니다. 벅아이 온천장에서 조금 더 들어가면 트윈 레이크스가 있고 이곳에 알브이, 캐빈, 캠핑장 시설을 갖춘 리조트가 있습니다.
봄, 여름, 가을에는 호수에서 배도 타고 낚시와 주변의 멋진 호수로 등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트윈 레이크 리조트는 십일월부터 사월까지 겨울에는 문을 닫습니다. 브릿지포트에는 트래블틴이란 유명한 노천 온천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용한 산속에서 호젓한 온천욕이 가능한 벅아이 온천이 더 마음에 드실 겁니다. 꼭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